DMZ 너머, 철조망 너머로부터 들려온 통보. 한 줄기 소통인가, 또 하나의 고립인가. 비무장지대. 이 단어는 참 묘합니다. 말 그대로라면 평화의 공간이어야겠지만 현실은 언제나 그 반대였죠. 그곳은 철조망이 교차하고 지뢰가 잠들고 병사들이 하루하루를 긴장 속에 살아내는 곳. 그리고 그 디엠지에서 조용히 그러나 의미 있는 신호가 흘러들어왔습니다. 지난 유월 이십오일 북한은 유엔군 사령부를 통해 디엠지의 삼중 철책과 대전차 방벽을 설치한다고 통보했습니다. 이것은 단순한 공사가 아닙니다. 전쟁이 멈춘 뒤 처음으로 북한이 군사적 조치에 대해 사전 통보를 해온 것입니다. 마치 오래된 벽시계가 한번 멈췄다가 다시 째깍거리는 것처럼 이 작은 행동 하나에 우리는 여러 감정을 겹겹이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. 무엇이 통보되었는가? 북한이 이번에 밝힌 내용은 명확합니다. 디엠지 일대의 삼중 철조망을 치고 대전차 방벽을 더 강화한다는 것. 이미 봄부터 시작된 작업이지만 유엔사에 정식으로 통보한 것은 오랜만입니다. 작업에는 하루 천 명이 넘는 병력이 동원된다고 합니다. 이런 공사가 평화와 얼마나 먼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와중에도 그들은 말을 했습니다. 그게 처음과는 조금 다릅니다. 왜 하필 지금일까? 이 통보는 육이오 전쟁 칠십오 주년이라는 상징적인 날에 맞춰졌습니다. 의도였을까요? 아니면 우연일까요? 군 관계자들은 의도를 예단할 수는 없지만 의미 있는 움직임이라고 말합니다. 비록 남한과의 직접 통신선은 아직 끊긴 상태지만 유엔사라는 중간다리를 통해 절차를 지켰다는 건 어쩌면 북한이 자신들의 행동에 대해 일종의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제스처일지도 모릅니다. 우리가 읽어야 할 의미. 이 통보는 작지만 무거운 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. 디엠지에서 총성이 오가지 않게 하기 위한 신호일 수도 있고 국제사회를 향해 우리는 절차를 따르고 있다는 말 없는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. 혹은 한껏 단단해진 내부를 외부에 과시하기 위한 또 하나의 쇼일 수도 있고요. 하지만 분명한 건 이건 움직임입니다. 고요 속에서도 변화는 있습니다. 그것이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할 이유입니다. 평화는 긴장 속에서도 움트는가? 철책이 하나 더 생겼다고 평화가 멀어진 것만은 아닙니다. 그들이 통보를 했다는 이 작은 사실, 그 속에서 언젠가 대화라는 단어도 다시 피어날 수 있으리란 희망을 우리는 붙잡아야 합니다. 아직도 디엠지는 전쟁의 잔재 위에 놓인 슬픈 울타리입니다. 하지만 그 안에서도 서로 다른 목소리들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서로를 향해 걸어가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우리는 그걸 봅니다. 그리고 기다립니다.